이런 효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서오세요. 웹디네이발관입니다. 상세에서 이런 효과 본 적 있으시죠? 요즘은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효과도 많이 쓰는데요. 포토샵을 통해 간단히 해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와 같이 따라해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가운데 있는 30이란 숫자의 롤링 효과를 넣어볼게요. 0부터 숫자를 하나씩 내려가 써주시고요. 숫자는 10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롤링이 오래가도 주목도가 떨어지거든요. 10개 중에 마지막 숫자는 최종 숫자를 순서대로 써줄 건데, 저 같은 경우는 30이 최종 숫자니까 3과 0을 마지막으로 해줄게요. 숫자를 다 쓰셨으면 레이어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문자 raster화를 클릭해 이미지로 바꿔주시고요. 사각툴을 선택해 두 숫자씩 영역을 지정해서 효과를 넣어볼게요. 필터, 흐림 효과, 동작 흐림 효과를 선택해 주시고요. 각도는 마이너스 90, 거리는 50 정도로 시작할게요. 이 숫자가 흐림의 정도인데 흐리다가 점점 또렷해지게 할 거예요. 다음 아래 숫자도 두 개씩 선택해서 이번엔 40으로 10씩 숫자가 줄어들게 세팅을 해줍니다. 그럼 다음은 몇일까요? 그렇죠. 30, 20 이런 식으로 점점 또렷해지게 만들면 돼요. 너무 반복이라 빨리 넘길 수도 있지만 같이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조금 지루하더라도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자, 이제 20까지 내려왔습니다. 마지막 3과 0은 최종 숫자니까 하시면 안 돼요. 이제 보여질 부분만 사각툴로 지정해 주시고 마스크 버튼을 눌러 나머지를 가려줍니다. 창 타임라인을 눌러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이제 줘볼게요. 레이어와 마스크 사이 연결을 해제해 주시고요. 타임라인에 레이어를 선택해서 활성화시켜 주세요. 위치 메뉴에 시작할 키프레임을 선택해 주시고 끝마칠 프레임도 선택해서 애니메이션 영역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끝 영역에서 보여줄 숫자만큼 이동해 주세요. 저는 3을 보여줄 거니까 여기까지 이동해 줄게요. 그리고 재생바를 이동해 보면 롤링 효과가 짠! 어때요? 어려워 보였지만 따라해 보니 생각보다 쉽죠? 이제 여기에서 다른 롤링과 어우러지게 속도만 조금 맞춰 볼게요. 키프레임이 늘어날수록 속도는 느려지고 줄어들수록 빨라지는 거예요. 조금만 더 늘려주면 되겠네요.
이제 확인해 볼까요? 재생바를 처음으로 돌려서 재생해 보면 이제 비슷하게 속도가 맞춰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남은 숫자 0도 해봐야겠죠? 레이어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고급 개체로 변환을 클릭해 주시고요. 레이어명을 10의 자리로 바꿔줄게요. 그래야 나중에 레이어 찾을 때 혼동을 막을 수 있거든요. 이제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를 통해 고급 개체 만들기를 클릭해서 복사해 주세요. 이것도 이름을 바꿔주면 좋겠죠? 저는 1의 자리라고 바꿔줄게요. 자, 이제 이동 툴로 옆으로 이동해 주시고 1의 자리를 더블 클릭해 줄게요. 개체 안으로 들어가서 수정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죠? 여기서 수정하면 최종 화면에 반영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타임라인을 재생해서 확인 한번 해주시고 활성화를 시켜서 위치를 조금 변경해 줄게요. 앞서 3보다 0이 늦게 나와야 하니까 0으로 위치를 이동해 주신 다음에 끝 위치 키프레임을 더 옮겨서 속도를 느리게 해주세요. 자, 그럼 저장을 하고 요 파일만 꺼주시면 모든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애니메이션이라 저장할 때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럼 반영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주 잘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잘 만들어 두시면 개체 복사를 통해 손쉽게 작업이 가능하니까요. 상세나 이벤트 페이지 하실 때 많이 써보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